거울을
제가 무슨 말을 할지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갈릴레오도 빛을 재려고 하거든요. 빛의 속도 꽤 유명한 일이 남겨있는데 그것도 진짜 재밌어요. 요즘으로 치면 대학원생일 것 같아요. 조수를 먼 산으로 보내요. 그리고는 조수한테 밤에 등불을 갖고 있다가 이걸 열었다가 닫으라고 해요.
닫아라. 네.
그러면 그 열었다 닫은 걸 갈릴레오가 보고 나도 열었다가 닫아요. 갈릴레오가.
네.
그럼 그 조수가 그거를 보고 시간을 재는 거예요. 사실 갈릴레오가 재긴 했어요.
네.
그렇게 재면 <laughs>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빛의 속도를 재겠다는 거예요. 근데 아이디어는 말이 되거든요. 빛이 엄청 빠르잖아요. 그래서 재는데 성공하지는 못했고요.
아,
갈릴레오가 그래서 빛은 아주 빠르다라는 결론을 내려요. 그건 놀라운 거예요.
진짜 그러네요. 그 빛을 측정한다는 생각조차를 저는 못했을 것 같은데.
근데 여기까지 그 학생들에게 설명하면, 아니 사람의 반응 시간도 있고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측정해 그러는데, 갈릴레오가 거기에 대한 해결책도 있었어요. 사람의 반응 시간은 거리랑 상관없다는 거예요. 가까운 산, 먼 산을 해서 비교해. 그것까지도 생각을 했더라고요.